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공유해 주신 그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관련 자료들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목표는 뭐 복잡한 분석들 속에서 딱 핵심만 뽑아내서 어, 기업은행의 진짜 모습, 뭐 투자 포인트 이런 걸 명확하게 이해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 기업은행의 본질적인 역할부터 시작해서요. 현재 시장 평가는 어떤지, 또 숨겨진 성장 가능성, 그리고 당연히 리스크 요인까지 중요한 정보들을 좀 입체적으로 조명해 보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당신의 시간을 아낄 수 있도록 음, 가장 중요한 알맹이만 딱 골라드릴게요.
네, 기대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첫 번째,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어, 여기 어떤 곳인가? 이게 그냥 일반 상업은행 같기도 한데 또 법적으로는 중소기업 지원, 이걸 목적으로 설립된 국책은행이다. 좀 독특한 정체성이죠?
네, 바로 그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돈만 버는 은행이 아니라 이 국가 경제의 근간인 중소기업을 지원해야 하는 그런 공적인 역할이 있는 거죠.
와, 그래서 그런가요? 국내 오 대 은행 중에서 중소기업 대출 시장 점유율이 무려 이십사 퍼센트가 넘는다고요? 야, 이건 정말 압도적인데요?
그렇죠. 네.
근데 그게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게 바로 양날의 검입니다. 어, 경기가 좋을 때는 뭐 안정적인 기반이 되는데 어려울 때 있잖아요. 예를 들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처럼.
네네.
그럴 땐 부실 위험이 커져도 중소기업의 자금을 계속 공급해야 하는 소위 역경기적 역할을 해야 하거든요. 위기 시에는 오히려 점유율을 늘릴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대규모 손실 위험도 안고 가는 구조인 거죠.
아, 그런 구조적 특징이 있군요. 그거 말고 기업은행이 그럼 미래를 위해서 따로 준비하는 건 없을까요? 자료에 보니까 아이비케이 창공이라는 게 있던데요.
어, 네. 아이비케이 창공. 이거는 좀 주목할 만합니다. 단순 대출을 넘어서요. 그 혁신 스타트업들 있잖아요. 이런 기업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플랫폼인데요.
플랫폼이요?
네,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해서 사백육십 개가 넘는 기업을 찾아냈고, 어, 금융지원만 오천칠백억 원 이상, 그리고 뭐 멘토링이나 컨설팅 같은 비금융 지원도 오천팔백 회가 넘게 제공했어요.
와, 규모가 상당하네요. 그럼 이게 그냥 뭐 좋은 일 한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회공헌 활동이 아니고요. 미래의 우량 고객, 그러니까 잠재적인 성장 동력을 미리 확보하는 그런 활동이죠. 일종의 경제적 해자를 구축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경제적 해자요?
네, 당장 뭐 재무제표에 크게 드러나진 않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숨겨진 성장 옵션인 셈이에요.
그렇군요. 흥미롭네요.
그럼 현재 시장은 이런 기업은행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지표를 좀 보니까 와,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이 영 점 사육 배.
네.
아니, 자산 가치의 절반도 인정을 못 받는다는 거네요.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도 뭐 육 배가 채 안 되고요. 근데 또 배당 수익률은 오 퍼센트 이상으로 꽤 높은 편인데도 말이죠.
이게 전형적인 저평가 상태죠. 음, 흔히 말하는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여러 요인이 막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 코리아 디스카운트.
네, 정부가 최대 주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영 간섭 가능성 이런 우려가 늘 있고요. 또 반복되는 내부 통제 문제들, 그리고 중소기업 대출 자체가 가지는 어떤 잠재적 부실 위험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는 겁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참 답답할 수 있는 부분이죠.
네, 그러네요. 이렇게 저평가된 상태인데 그럼 이걸 좀 반전시킬 만한 그런 특별한 계기는 없을까요?
마침 정부 주도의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이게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아, 밸류업 프로그램?
네, 정부가 최대 주주니까 아무래도 정책적인 수혜를 볼 가능성이 크다. 이런 기대감이 있죠. 여기에 더해서 그 정치권에서 논의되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법안 있잖아요.
네, 들어봤어요.
만약 이게 통과된다면 고배당주인 기업은행에 대한 투자 수요가 확 늘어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정부가 밸류업을 막 압박하면서 동시에 세제 혜택으로 배당 매력을 높여주는 뭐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군요.
네, 가능성이 있죠. 만약 두 정책이 시너지를 낸다면 정부 스스로 기업은행의 가치 제고와 배당 확대를 유도하는 좀 이례적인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어요. 이건 강력한 주가 상승 촉매제가 될 잠재력이 있습니다. 물론 뭐 정책 실행 여부는 계속 지켜봐야겠지만요.
그렇군요. 정책 모멘텀이 중요하겠네요. 혹시 단기적인 시장 움직임에서 참고할 만한 점도 있었나요? 수급 같은 거요?
네, 자료에 따르면 최근 공매도 비중이 좀 높은 수준이라서 단기적인 주가 급등에는 약간 부담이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있긴 합니다.
아, 공매도.
네, 근데 이건 뭐 단기 변동성 요인이고 역시 큰 그림에서는 아까 얘기했던 펀더멘털 개선 여부나 정책 모멘텀, 이게 훨씬 중요하다고 봐야겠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리스크 요인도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당연하죠. 빼놓을 수 없죠. 가장 큰 건 역시 거시경제 불확실성입니다. 국내외 경기도나 특히 요즘 얘기 나오는 미국발 보호무역주의 같은 변수들, 이런 건 중소기업 경영 환경을 악화시키니까 기업은행에 직접적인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중소기업 대출 비중이 높으니까요.
그렇죠. 또 고질적인 문제인데 정부 영향력이나 내부 통제 이슈, 이게 개선되지 않으면 주가를 계속 억누르는 일종의 가치 함정, value trap이 될 위험도 있고요.
가치 함정.
마지막으로 금리 인하 시기에는 아무래도 순이자 마진, 엔아이엠이 좀 줄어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배당을 늘리려면 자기자본 비율, 특히 그 씨이티원 비율이라는 건전성 지표가 중요하거든요.
이걸 십이 퍼센트 이상으로 충분히 확보해야 한다는 점도 고려해야 할 변수입니다.
네, 고려할 게 많네요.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현재 굉장히 낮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어, 높은 배당 매력, 그리고 강력한 정책 기대감, 이런 기회를 가지고 있다.
네.
하지만 동시에 거시경제 상황이라든지 해묵은 거버넌스 문제, 또 금리 환경 변화 같은 위험 요인도 아주 명확하고요.
맞습니다. 딱 고위험 고잠재력 가치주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죠. 저평가와 정책 기대는 분명 매력적인데 그 이면의 리스크들을 충분히 인지하고 좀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오늘 분석을 바탕으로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에요, 정부의 밸류업 정책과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정말로 아주 강력하게 추진된다면 시장은 기업은행의 그 고질적인 거버넌스 디스카운트를 과연 얼만큼이나 눈 감아줄 수 있을까요? 이 정책의 힘이 과연 해묵은 불신을 넘어설 수 있을지 그 힘겨루기의 결과를 예측해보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